하나님 일하시는 방식을 보게 되면은 바로가 살려준 하찮게 여기는 비천한 여인들을 통해서 하나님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가고 계십니다. 우리 예수님도 비천한 여인의 몸을 빌려서 이 땅에 오셨고 구원의 역사를 이루셨습니다. 성경을 보게 되면은 룻이라는 여인, 다말, 그리고 기생라합, 이 여인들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족보를 이루어 가셨습니다. 오늘도 보면은 모세의 어머니 요게벳, 그리고 산파들, 그리고 바로 공주의 딸을 통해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는 하나님 일하시는 방식을 보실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. 어두운 시대 앞에서도 한나라는 여인을 통해서 역사하셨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일곱 귀신에게 시달렸던 막달라 마리아에게 부활의 기쁜 소식을 전할 수 있도록 귀한 역사를 이루셨습니다. 시대 시대마다 하나님께서 비천한 여인들을 통해서 생명 구원의 역사를 이루셨습니다. 대한민국이 지금 고통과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 비천한 여인들, 하찮게 여기는 여인들을 통해서, 힘없는 사람들을 통해서, 약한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.